마태복음 25장 1절로 13절까지 말씀을 봉독하여 드립니다. 그때의 천국은 마치 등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처녀와 같다 하리니 그 중에 다섯은 미련하고 다섯은 슬기 있는 자라. 미련한 자들은 등을 가지되 기름을 가지지 아니하고 슬기 있는 자들은 그릇에 기름을 담아 등과 함께 가져갔더니 신랑이 더디 오므로 다 졸며 잘새 밤중에 소리가 나되 보라 신랑이로다 맞으러 나오라 하매 이에 그 처녀들이 다 일어나 등을 준비할세 미련한 자들이 슬기 있는 자들에게 이르되 우리 등불이 꺼져가니 너희 기름을 좀 나눠달라 하거늘 슬기 있는 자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와 너희가 쓰기에 다 부족할까 하노니 차라리 파는 자들에게 가서 너희 쓸 것을 사라 하니 그들이 사러 간 사이에 신랑이 오므로 준비하였던 자들은 함께 혼인잔치에 들어가고 문은 닫힌지라. 그 후에 남은 처녀들이 와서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에게 열어주소서. 대답하여 이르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하노라 하였느니라. 그런즉 깨어있으라. 너희는 그날과 그때를 알지 못하느니라. 아멘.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의 축복의 말씀으로 적용되어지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배를 마치고 후동분들이 이렇게 나가시면서 하는 말씀이 자는 자매 기도해야 되겠다면서 이런 얘기도 하시고 하나님 죽기 전에 일주일만 아프게 해주세요 이런 기도도 해야 되겠다고 하시고 나름 말씀을 적용하시는 모습을 봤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은 내게 적용되어져야 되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럴 때에 우리의 삶에 아름다운 믿음의 열매가 맺어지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에 나오는 열처녀 비유에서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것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슬기로운 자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슬기로운 자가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유대인의 절기는 봄절기, 가을절기 있다 그랬어요. 봄절기가 뭐라 했습니까? 봄절기가 유월절로 시작했어요. 초실절하고요. 그 다음에 오순절 이렇게 이어집니다. 예수님께서 초림의 예수님께서 유월절날 십자가에 죽으시고 초실절날 부활하시고 그리고 오순절날 성령 보내주셨습니다. 그래서 그 절기날 그대로 이루어졌어요. 그래서 가을절기는요. 가을절기는 나팔절, 대속죄일, 그 다음에 장막절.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이루어졌으니까 예수님의 재림도 나팔절날 시작해서 장막절날 이루어지겠네. 예수님이 오실 날은 모르지만은 절기는 알아요, 몰라요? 절기는 알거든요. 절기는 아니까 유대인들은 이 종말론에 많이 연구하시는 분들은 예수님은 언제 오신다? 장막절 나오신다. 장막절. 그러니까 이 장막절, 몇 년도 장막절인지 모르지만은 어쨌든 장막절 나오신다. 그렇게 유대인들은 지금까지 믿는 사람들이 있어요. 또 지금 이제 유대절기를 많이 연구하시는 분들은 한국에 있는 그리스도인들 중에서도 예수님은 언제 오신다? 장막절 날 오신다. 예수님 언제 오신다고요? 장막절 날 오신다. 이래 생각을 하셔요. 장막절 날 오실지 안 오실지는 모르겠어요. 오늘 성경이 뭐라고 합니까? 너희는 깨어있어 너희는 언제를 모른다고요? 그날과 언제를 그때를 모른다 그랬어요. 그래서 원래 장막절이 blood moon 빨간 달이 뜨는 해거든요. 그날에 해가 어두워지고 해가 총담같이 어두워지고 달은 어떻게 되고요? 핏빛같이 변화된다. 그러니까 원래 장막절이 그런 날이었거든. 그래서 아, 원래 오는가 해서 예루살렘에 한바탕 난리가 났었습니다. 호텔 숙소가 없어서 전 세계에 온 사람들 숙소가 없어서 인산인을 잃고요. 베들레헴 아니고 그 예수님 승천하신 감람산 거기에는요, 흰옷 입고 주여 오시옵소서 이런 분들이 인산인해를 이뤘더랬어요. 시대가 종말을 향해 달려가는 시대입니다. 여러분, 시대가 무슨 시대라고요? 종말을 향해 달려가는 시대예요. 예수님은요, 전 세계의 복음이 다 전파되면 그때야 끝이 오리라 그랬어요. 지금요, 전 세계에 복음이 안 들어간 데가 몇 나라가 안 돼요. 복음이 안 들어가고 복음의 자유가 없는 나라 몇 나라가 있는데 그게 중동에 있는 나라들, 그 다음에 북한 땅 정도 외에는 전 세계에 복음이 안 들어간 나라가 없습니다. 미국 교회와 유럽 교회가 쇠퇴하고 있지만은 아프리카나 남미에 있는 교회나 아시아에 있는 교회는요, 엄청난 부흥이 지금 일어나고 있어요.
예? 그리고 전 세계에 지금 전쟁이 많이 일어난 데가 어디입니까? 중동. 왜 중동은 자꾸 전쟁이 막 일어나느냐? 그 틈을 만드시려고 하시는 거예요. 주님이 그 땅을 흔들어서 복음에 들어갈 틈을 만드시려고 그 사람들 유럽으로 뽑아내시기도 하고 딴 나라 사람이 그 나라에 들어가기도 하고 하면서 인적 교류가 일어나게 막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유례없이 부흥이 일어나는 지역 가운데 하나가 바로 이란이라는 나라예요. 지금 마지막 때를 향해 달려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 박근혜 대통령 하야 문제나 촛불 시위의 문제나 또 남북한의 문제가 앞으로 이 마지막 때에 가는 흐름 속에서 어떤 일로 하나님의 쓰임받게 될까? 우리는 역사를 그냥 이렇게만 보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역사 속에서 볼 수 있는 안목이 열려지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러면 그런 건 다 일어난다고 해도 내 구원 못 받으면 무슨 소용이 있어요? 할렐루야. 예? 맞아요, 맞아요. 주님이 오셨습니다. 내 지옥 가서 주님이 오셨네. 이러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여러분의 구원이 이루어지는 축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등은 무엇을 위해 필요하다고요? 기름 담기 위해서. 기름 담기 위해서 필요해요. 그리고 기름은 무엇을 위해서요? 여기 심지 꽂아서 불 밝히려고 하는 거라. 옛날에 조롱불 불 밝히는 걸 생각하시면 돼요. 불 밝히려고 있는 거라고요. 여러분, 성도는 이 땅 가운데서 이 세 가지를 갖추고 있어야 합니다. 첫 번째는 그릇 준비가 돼야 돼요. 무슨 준비요? 그릇, 기름 담는 그릇 준비 필요합니다. 여러분, 그릇 준비가 안 되면 성령이 그 영혼에 임해도 자꾸 새버려요. 미국에 정신병원이 1800개인가 18,000개인가 내가 잘못 들었는지 하여튼 뭐 있어요. 근데 그 많은 정신병원에서 환자가 입원을 하면 그 환자를 치료하는데 한 2년 걸린대요. 2년 걸린대요. 단순하게 어떤 뭐 하나 약 하나 먹고 치료가 되는 게 아니고 생활 습관 다 잡아야 되기 때문에 한 2년 걸리면 사람이 좀 이렇게 마음의 무거운 짐들이 풀어지고 도움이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도움이 되는데 2년 걸려서 치료한 사람을 치료가 돼서 집으로 돌려보내야 돼, 안 돼요? 집으로 돌려보내면 여지없이 80%가 넘는 사람들이 6개월 내지 8개월째에 다시 입원을 하는. 예, 재발해가지고.
재발해서 다시 입원을 하는데 또 그 사람 붙들고 2년 동안 정신병원에서 심리치료하고 약물치료하고 이렇게 치료해가지고 다시 그 사람들을 이제 퇴원시켜야 됩니까? 안 시켜야 됩니까? 퇴원시켜 집으로 보내면 또 6개월 내지 8개월 지나면 또 이래 돼가지고 또 오는 거예요. 무슨 문제입니까? 그건 집이랑 집구석이라고 하는 거지. 가정에서 그것을 받아줄 수 있는 그릇이 안 돼서 그래요. 우리가 성령을 받는 것은 하나님의 선물로 받아요. 그래서 회개하고 기도하면 성령을 받아요. 그런데 그릇 준비가 안 돼 있으면 이 밖으로 샌다니까요. 샌다니까요. 그릇 준비가 안 돼 있으면 성령을 받아도 자꾸 새요. 저와 여러분 안에 제대로 된 영적 그릇이 준비되어지기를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그릇이 필요한 것이요. 그런데 그릇만 준비했다는 데서 이 지혜롭지 못한 처녀들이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그릇만 준비하면 이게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그릇은 무엇을 위해 필요하다고요? 기름을 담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지요. 그런데 이 그릇에 기름이 안 담겨 있다는 거예요. 근데 기름이 안 담겨 있는 것을 예수님이 아이고 어리석은 것들아 어째 기름도 준비 안 했노 하면서 꿀밤 한 차 때리고 천국에 데려가시면 괜찮은 거라고요. 그런데 주님은 기름 준비 안 해놓은 사람들에게 주님 뭐라 그랬어요? 12절에 진실로라는 단어가 들어갔습니다. 진실로라는 단어가 들어가면요, 강조하는 말이에요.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너희를 뭐한다? 알지 못한다. 여러분, 성경에 안다 모른다 단어 나오면 심각하게 보셔야 돼요. 단순하게 뭐 몰라 이런 거는 안다 모른다 없을 때는 그때 단어하고요, 여기서 안다 모른다 단어는 다른 단어예요. 구원에 쓰이는 안다 모른다는 단어는요, 안다 모른다는 단어는요, 이거는요, 거듭났는가 안 거듭났는가, 그 안에 성령이 계신가 안 계신가, 새 사람이 된 적이 있는가 없는가, 이런 것을 결정하는 거라. 저와 여러분 안에 이 거듭난 은혜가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거듭난 은혜가 없는 사람들, 그 사람들은요, 교회 다니는 형식이라는 그릇, 기도 생활한다는 형식이라는 그릇, 예배 드릴 때 정장 차림한다는 그릇, 이런 그릇들은요, 귀하고 아름다운 겁니다. 근데 그 그릇이 성령을 담는 그릇이지만은 그 그릇 준비돼도 성령 없으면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 안에 주의 영이 함께하는 은혜의 삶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 이 기름이 그럼 어떻게 준비됩니까? 예, 나팔절날 나팔 불 때 그때부터 7월 1일이에요. 며칠이라고요? 7월 1일. 7월 1일부터 빠박 나팔을 불면은 그 사람들이요, 유대인들은 <clears throat> 대속죄일까지 이게 7월 10일입니다. 이때까지 무슨 주간이라고요? 회개 주간이에요. 이 회개 주간 제대로 지나가면 회개한 자에게 주의 영이 오십니까? 안 오십니까? 오십니다. 반드시 오십니다. 할렐루야. 회개하면 주의 영이 뭐 어떻게 오신다고요? 반드시 오십니다. 여러분, 성령은 사고 팔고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성령은 누구의 안수기도로 여러분 성령의 터치를 받을 수 있지만은, 그러나 성령은 그렇게 임하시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성령은요, 누가 주고 누가 받고 할 수 있는 분이 아니세요. 예? 만약에 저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원주희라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데 강만종 지사님이 나보고 이래라 저래라 합니다. 목사님, 이영현 권사님 집에 가세요. 네, 갔어요. 좀 이따 이영현 권사님이 김본성 권사님 집에 가세요. 네, 갔습니다. 내가 뭐 물건입니까? 공처럼 뻥뻥 차고로.
할 일이 있겠지요.
<laughs> 무슨 가질 일이 있으니까. 자, 근데 제가 인격이라면요, 강만종 권사님이 목사님, 이영현 권사님 집에 한번 가보세요. 권사님 집에 뭔 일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 갔어요. 권사님이 아이고 목사님 마침 잘 오셨습니다. 그럼 뭐 얘기 나누고 상담을 했어요. 그 다음에 권사님, 저만, 목사님 저만 말고요, 김문산 권사님 집에도 한번 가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제가 갑니까 안 갑니까? 가죠. 하나님의 성령도 인격이시다고요. 근데 그분은 우리보다 비교할 수 없는 그분은 창조주 하나님이시다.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떻게 임하시느냐? 우리가 회개하고 회개 중안에 회개하고 정결하게 된 심령 속에 그분의 영이 임하시는 거예요. 그분의 주권 속에서 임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분이 임한 사람이 부탁합니다. 성령님, 내게도 임하여 주셨던데요. 우리 김봉곤 지사님들도 임하여 주세요. 그러면요, 주님이 알았다 하며 가시는 거예요. 그분은 하나님이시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기름이 준비되는 겁니다. 그렇게 뭐가 준비되는 거라고요? 기름 준비되는 거예요. 찬송할까요? 기름 준비 다 해놓고 기다리오니 가실 때 다시 오마 하신 예수님, 오 주여 언제나 오시렵니까? 따라란 딴 따라라. <laughs> 여러분, <laughs> 주님이 성령이 여러분 안에 계신 것이 여러분이 주님 앞에 준비되어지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런데 주님은 그 정도에서 우리를 준비하라고 말씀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더 깊은 준비를 원하십니다. 13절에 그런즉 말하 깨어있으라. 그런즉 말하고요? 깨어있으라. 여러분, 깨어있는 사람은요, 여러분, 이 땅에 살지만 사실은 그는 장막절 안에 있는 겁니다. 주님과 함께 사는 생활과 삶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깨어있는 사람은요, 그릇 준비에다가 기름 준비에다가 심지 꽂아서 뭐 밝힌 사람이라고요? 불 밝힌 사람이에요. 여러분, 세상 속에서 빛으로 산다는 것, 소금으로 산다고 하는 것은 쉬운 여정이 아니지요. 그런데 성령 받은 사람은 그 성령 안에서 세상에 비친 겁니다. 예수님 당시에 예수님이 그의 제자들에게 말씀합니다. 내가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두움에 다니지 아니하리라. 예수님 당신이 빛이래요. 그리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또 말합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니. 누가 빛이라고요? 우리가 빛이라고 말합니다. 주를 따르는 자에게 주님은 너희가 세상의 빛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우리가 세상의 빛되고 세상의 소금 되려면요, 여러분, 기름을 써야 돼요. 뭘 써야 된다고요? 기름을 써야 돼요. 여러분, 기름이 새서 쓰는 게 낫습니까? 불 밝히다 쓰는 게 낫습니까? 불 밝히는데 제대로 쓰면요, 제대로 쓰면 계속 성령의 기름은 신선한 새로운 기름이 그에게 부어져요. 오늘 성경에 열처녀, 죄송하지만 기름 준비해놓은 사람, 안 해놓은 사람이 있습니다. 이것이 구원의 문제를 좌우하는 심각한 문제지요. 그런데 여기 열처녀 외에 한 명 더 있어요. 몇 명이 있는지 잘 몰라요. 숫자도 안 나와요.
6절에 밤중에 뭐가 나서? 소리가 나서 가로되 보라, 누구로다? 신랑이로다. 여러분이 예수님을 비추어주는, 예수님을 증거하는 빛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축복합니다. 여러분이 빛이 되려고 하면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하나는 복음을 전하는 것도 빛이에요. 뭘 전하는 거요? 복음을 전하는 게 빛이에요. 또 하나는요, 우리가 거룩한 삶을 사는 게 빛이에요. 뭘 사는 거요? 거룩한 삶을 사는 게 빛이에요. 우리가 세상 속에서 빛이라고 할 때는요, 빛이라고 할 때는 여러분, 내가 그리스도가 세상의 빛이다고 예수 그리스도가 그리스도 그분을 전하는 게 빛의 삶을 감당하는 겁니다. 할렐루야. 이게 첫 번째예요. 또 하나는요, 내가 거짓말 안 하고, 네, 거짓말 안 하고, 욕 안 하고, 내가 싸우지 않고, 내가 바른 말하고 정직하게 살고 온전하게 살고 그렇게 살아가는 거룩한 삶이 빛의 삶입니다. 저와 여러분들 이 두 가지가 동시에 이루어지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게 빛된 삶을 살아가면요, 하나님은 그에게 자꾸 뭘 주세요? 기름만 주십니까? 기름만 주는 게 아니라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복주심의 역사가 막 쏟아지는 거예요. 여러분, 창세기에 보시면 에덴 동산이 있는데요. 에덴 동산에 강이 4개 있습니다. 강이 4개 있는데요. 그 강이 흘러가는 곳마다 생명이 살아나는 거야. 그런데 강이 이렇게 4개 있으면 이렇게 흘러가겠죠. 그런데 흘러가는데 땅 사면으로 흘러가는 거예요. 흘러가는데 그 중에 한 강이 어떤 축복을 가지고 오는지를 써놨는 거예요. 네? 그 중에 한 강이요. 한 강이 하윌라 땅을 흘러간다 그랬어요. 하윌라 땅이 뭐냐? 하윌라 땅은 모래 땅이라는 뜻이에요. 여러분, 강물이 옥토로 흘러가야 돼요? 모래 땅으로 흘러가야 돼요? 옥토로 흘러가야 될 텐데 이 땅은 쓸모없는 모래 땅으로 흘러가는 거예요. 그런데 그게 놀라운 비밀이었습니다. 그 강이 모래 땅으로 흘러가는데, 하윌라 온 땅을 흘러가는데 거기에 정금이 나오고요. 할렐루야. 호마노도 나오고요. 예? 보석이, 금은 보석이 막 쏟아져 나오는 거예요. 물질 축복받는 비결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의 강이 우리 안에 성령이 오셔서 그 은혜의 강이 우리에게 오면은 그 은혜의 강이 흘러가는데 하윌라 땅으로.
하빌라가 뭐라 했습니까? 모래땅. 모래땅 같은 곳을 흘러가는데 모래땅에 흘러갔더니 물이 쑥 새버리고 제대로 작물도 안 나는 것 같고 쓸모없는 사람들 같은데 그게 흘러갔더니 거기에서 하늘로부터 금은보화가 막 쏟아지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믿음의 사람들의 삶의 여정이 그래요. 여러분 은혜 받았습니까? 기름 준비됐습니까? 여러분 안에 은혜가 있습니까? 빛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어디 가서 빛이 되냐? 여러분의 삶의 자리가 하윌라 같습니까? 그 자리에서 빛이 되셔야 됩니다. 예? 시집 갔더니 시집 갔던 그 집이 엉망진창 우상숭배하고 남편 어쩌고 저쩌고 난리 굿입니까? 그 자리에서 빛이 되셔야 됩니다. 그 자리에서 버림받은 것 같은 그 땅에서 빛이 되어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 거기에 금덩어리 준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김진홍 목사님, 제 고등학교 선배님인데요. 김진홍 목사님이 계대철학과 나와서 장로회 신학대학 나왔습니다. 그래서 목회 현장에 좋은 데 갔습니까? 그분요, 하빌라 땅을 간 거예요. 청계천에 그날 단전에 빠빠로 먹고 살아가는, 밤만 되면 고스톱 치고 돈 생기면 술 퍼먹는 사람들, 아무 소망이 없어 보이는 사람들에게 그 인생을 던진 거예요. 그랬더니요, 하나님이 뭘 주셨어요? 그럼 띠를 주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의 복 주심의 역사는 그렇게 세워지는 겁니다. 우리는 그릇 준비해야 됩니다. 할렐루야. 분명히 그릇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 뭐 준비해야 된다고요? 기름 준비해야 됩니다. 기름 준비됐습니까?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크게 작게 불 밝히는 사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비록 그것이 하윌라 땅일지라도, 비록 그것이 버림받은 것과 같고 아무 사람도 관심 없는 것과 같고 그게 투자해도 아무런 소득이 없는 것과 같을지라도 거기에다가 여러분 인생을 꽂아야 합니다. 거기에 희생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게 불 밝히는 사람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건요, 낭비 같다니까요. 낭비 같다니까요. 하지만 하나님이 보시고 있습니다. 그 사람에게 주님은요, 깨어있는 자라는 칭호를 주시고 하늘에 놀라운 상급을 주실 거예요. 그리고 그가 하나님의 장막 안에 거하는, 하나님의 장막 안에 거하는 주님과 함께 인생을 풀어가는 놀라운 영광을 그가 누리게 되는 겁니다. 찬송 하나 합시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여러분, 인생사에 여러분 어려움은 왜 없겠어요? 예수 믿어도 이런 일 저런 일 있죠. 그런데 기름 준비된 사람이요, 불 밝히려고 마음먹고, 예, 희생해서 소망이 되려고 마음먹고 깨어있는 자가 되고 마음먹으면 주님이 그 무슨 일들 가운데서도 길을 이끌어 가시는 겁니다. 길을 잡아주시고 방향을 잡아주시고 인도해 가시는 겁니다. 여러분, 외정치하에 우리 믿음의 선배들은 반달이나 노래를 부르면서 그것으로 민족의 가슴을 위로했어요. 그 반달이라는 노래 가사를 보세요. 돛대도 아니 달고 삿대도 없이 가기도 잘도 간다 서쪽 나라로. 밤에 떠있는 반달은 그게 배라고 하면은 돛대도 필요하고 삿대도 필요할 텐데, 밤에 떠있는 반달은 돛대도 없이 삿대도 없는데도 서쪽 나라로 간다는 거예요. 그와 같이 일제하에 이민족에게 돛대가 어디 있습니까? 삿대가 어디 있습니까? 그런데 돛대도 없고 삿대도 없지만은 우리도 뭔가 알지 못한 힘에 끌려서 서쪽 나라로 가는 달처럼 반달처럼 그렇게 소망의 나라로 갔으면 좋겠다라는 게 그 가사의 내용입니다. 그런데 그 가사 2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샛별이 등대란다 길을 찾아라. 뭐가 등대라고요? 샛별이요. 아침이 오기 전에 밤하늘에 빛을 밝혀주는 샛별, 금성이 등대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 샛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는 그 가사를 지은 거예요. 밤이 칠흑같이 깊어도 아침을 열어주는 샛별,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비치니까 그분 안에서 길을 찾아가야 된다라고 그 반달이라는 노래를 지은 작가는 그렇게 곡을 지어서 동요로 만들어서 전 국민들에게 이 노래를 그렇게 지은 겁니다. 사실은 찬송가에 들어야 될지 몰라요. 여러분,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도 마찬가지. 지금도 종말의 시계를 향해 가는 여정 속에서 이민족 안에서는 온갖 일들이 지금 뒤죽박죽 막 일어나고 있습니다. 돛대도 없고 삿대도 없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하지만 하나님이 이 마지막 때를 향한 여정 속에 이민족 붙들어가는 줄 믿습니다.
그 속에서 우리가 예수 안에서 길을 찾아가는 그 은혜가 우리 민족 가운데 필요한 것이지요. 여러분, 깨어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 하나님이 하실 미래의 큰 일들이고 큰 그림의 일들이고, 내 안에서는 그릇 준비하고 기름 준비하고 불 밝히는 사람 되어야 하는 겁니다. 예루살렘 가가지고 그게 흰옷 입고 서 있다고 될 문제가 아니고, 내 안에서 그릇 준비하고 기름 준비하고 불 밝히는 사람, 바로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 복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말씀 앞에 너무나 부족한 제 모습을 봅니다. 참으로 돛대도 안 달고 삿대도 없는 아버지 절박한 처지에 이 민족의 처지도 하나님 아버지 돌아봅니다. 주님, 세계를 여시는 주의 역사가 일어나게 해 주시옵소서. 세계를 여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서, 또 민족 가운데서, 교회 가운데서, 주의 백성의 가정 가운데서 일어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이끄심 속에 새로운 믿음의 역사가, 새로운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풀어질 수 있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께서 함께해 주옵소서. 그래서 예수 안에 승리하는 저희들 되어지게 하시고, 예수 안에 들림받는 저희들 되어지게 하시고, 예수 안에서 주를 만나는 축복의 만남을 갖는 은혜의 역사가 우리 인생 마지막 때에 펼쳐질 수 있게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께서 함께해 주시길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